성비위 의혹에 휩싸인 윤재순 총무비서관은 더는 지켜볼 것도 없습니다. 성비위로 인한 두 차례 징계성 처분에 대해 동료들에게도 성희롱성 발언과 폭언을 일삼았다는 검찰 내부의 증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윤 비서관을 EDPS라고 칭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임명은커녕 인사 검증대조차 올라갈 수 없는 인사입니다. 놀라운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문제될 게 없다며 경질할 뜻이 없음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윤 비서관의 징계성 처분, 왜곡된 성인식과 폭언이 윤 대통령의 상식에는 부합하나 봅니다. 검찰에서는 윤 비서관의 그 많은 논란을 무릅쓰고 탄탄대로의 뒷배가 되었을지언정 이제 대통령으로서 국정 운영에까지 뒷배가 밀고 끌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의 공정과 상식을 산산이 무너뜨린 윤 대통령식의 인사야말로 각자가 보고 듣고 싶은 사실만을 선택하거나 상대의 의견을 억압하는 반지성주의의 다름 아닙니다. 성비위로 징계받은 인사가 성인지 교육을 책임지고 증거 조작으로 정직을 받은 검사 출신 비서관이 공직기강을 바로잡겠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윤재순 비서관부터 이시원 비서관 등 대통령실 인사에 대해 즉각 책임지길 바랍니다. 국민은 그럴듯한 말 대신 자기가 한 말을 책임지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인사 대참사를 수습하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